안녕하세요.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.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아슬란 G 삼백 모던 차량입니다. 십오 년형이고요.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현재가 구백육십만 원입니다. 외관 상품화 완벽하게 끝나서 깨끗하고요. 광택도 잘 나온 상태입니다. 가장 무난한 검정색이고요. 엔진룸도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실내도 사용감 거의 없이 깨끗하고요. 크루즈 컨트롤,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. 키로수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. 적은 키로수는 아닙니다. 그래서 가격대 저렴하게 나온 거고요. 옵션 차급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-, 좋은 편입니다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드라이브 mode selector, auto hold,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풀 오토 에어컨, 공기청정기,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전동 시트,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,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차급에 비해 가격대가 좋은 편이고 배기량만 괜찮으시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. 튜닝 특별 이력 전혀 없고요. 용도 변경 이력은 있습니다. 렌트 이력은 있고요. 렌트 이력 감안된 가격입니다. 이 차량 본넷 판금과 라디에이터 서포터 교환은 있습니다. 이 부분 단순 수리고요. 단순 교환이고 무사고로 들어갑니다. 이상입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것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